안녕하세요. 존리 대표입니다. 오늘은 그 주식투자 기본 어, 열여덟 번째 시간이고요. 아, 여러분 좀 생, 생소하실 겁니다. Scuttlebutt Investment라는 건데요. Scuttlebutt가 뭔가, 아, 이게, 어, 그, 필립 피셔라는 유명한 그 투자가가 있었습니다. 그, 그분의 책이 이름이 뭐냐면요. 그 Common Stock, Uncommon Profit이라는 그 책에 나온 얘기인데요. 이게, 어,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, 어, 소개를 드리는 건데요. Scuttlebutt이라는 거는, 어, 다시 얘기하면요. 그 옛날에 이제 그 선원들이 물을 마시기 위해서 그 하는 그 기구 중에 하나인데 그, 그 모여서 물을 마시면서 선원들이 하는 이 얘기를 한다는 거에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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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 따온 말인데요. 어, 보통 이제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그 슬랭인데요. 그 루머라든가 아니면 가십이죠. 그러니까 그냥, 어, 그 사람들이 보통 하는 얘기. 어, 그게 이제 여기 투자하고 어떤 관계가 있냐면요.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많은 분석을 하죠. 여기 숫자가 어떻고 퍼가 어떻고, 아, 많은 숫자를 하는데 그만큼 중요한 것은, 어, 이런 다른 데서 얻을 수 있다는 거죠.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다. 어떤 기업을 알려면, 어, 그 기업에 대해서, 어, 알 수 있는 방법은 이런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게 많다. 그런 걸 하라는 거죠. 그래서 예를 들면, 어, 어떤 기업의 화장품 만드는 회사다. 그러면 여러분들 제일 먼저 물어봐야 될 사람이 누굴까요? 따님이라든가 아니면 그, 그 가정주부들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낫겠죠. 저 회사의 제품이 어떤지. 그 다음에 그 기업의 문화 같은 경우는 거기에, 어, 회사에 다니는 사람한테 물어본다든가, 어, 또 아니면 백화점에 있는 그런 그 물건을 보면서 지나가면서, 어, 그 물건이 제대로 어디에 진열되어 있는지 그런, 어, 걸 보고요. 제가 그 펀드 매니저였을 때 우리 그 미국 사람들하고 한국에 와서 한국 기업들 방문할 때 보면 이제 되게 이런 일들이 많았어요. 그 이제 펀드 매니저 가서 그냥 몰래, 몰래는 아니죠. 그, 그 옆에 직원들이 어떤 일을 하나 슬쩍 보는 거예요. 근데 그 직원이 보면 예를 들어서 게임을 하고 있다든가 아니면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든가 그러면 아, 이 회사가 아, 대학 어떤 회사에 있거나 이제 좋지 않겠죠. 이제 그래서 아, 이 기업에 대해서 판단할 수도 있고요. 또 뭐 화장실을 가본다든가 화장실 가니까 어, 얼마나 깨끗한지 아니면 그게 제대로 관리가 되고 있지 않은지 그럼 그 회사에 대해서 숫자로 나타나지, 나타내지는 않지만 그 회사에 대해서 조금 더, 어, 많이 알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, 어, 뭐 택시 운전사랑 택시를 타면 택시 운전사랑 얘기하다 보니까 얻는 그런 지디수가 있죠. 어떤 자동차에 관한 거라든가 예를 들어 어떤 자동차 회사에 관심이 있는데 그 택시 운전사가 그 자동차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지 만족도가 어떤지 그런 것도 다 아, 투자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, 여러분.
그래서 Scuttlebutt Investment, 어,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어, 주식 투자할 때 맨날 내가 만나는 사람만 얘기하고 똑같은 그런 숫자만 가지고 얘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좀 더 나랑 어, 접촉점이 없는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서 좋은 어, 투자 아이디어나 어, 어떤 기업에 대한 상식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한 가지 조심할 건 있죠. 어떤 기업에 대해서 우연히 알게 됐는데 그 기업에서 어떤 분이 그 회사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 거다 미리 가르쳐 줬을 경우에 그걸 샀을 경우에 여러분들 어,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 인사이드 트레이딩이라고 그러죠. 내부자 정보입니다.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럴 때는 어, 투자를 하시면 안 됩니다. 여러분들 어, 의견이 어떠신지요? 그 여러분들 의견을 주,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어, 답을 해드리고요. 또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요. 다음엔 열아홉 번째는 어, 부동산 투자와 캐시 플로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